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기념사진을 찍은 뒤 여권발 성희롱 논란에 휘말린 식당 여주인이 입을 열었습니다. 성희롱 암시 발언을 한 여권 정치인을 향해 한심하다고 했습니다. 논란은 윤 전 총장이 외조모가 살았던 강원도를 지난달 29일 방문했고 강릉중앙시장의 한 강원도 전통 음식점에서 여성 식당 주인과 기념사진을 찍으면서 시작됐습니다. 이 사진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자 최민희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지난달 31일 KBS 라디오 주진우 라이브에 출연했고 어떤 여성의 어깨를 잡고 사진을 찍은 게 나왔다며 “요즘 어깨 잡으면 굉장히 민감한데 하여간 강원도는 모든 것에 좀 치외법권 지대인가 그런 생각을 먼저 했다고 말했습니다. 함께 패널로 나온 김현아 전 국민의힘 의원이 참 위험한 발언이라고 했지만 최 전 의원은 제가 위험한 게 아니라 그 사진을 꼼꼼히 보시라며 발언을 거둬들이지 않았습니다. 이에 대해 사진 속 당사자인 식당 주인 이모 씨는 어제 TV조선 시사 프로그램 이것이 정치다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논란을 반박했습니다. 그는 내가 나이 일흔이고 누나라며 내가 어깨 동무하자고 했다. 내가 기분 안 나쁘면 성추행이 아니다며 정치인 수준이 한심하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내 발언을 꼭 보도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.